플랩에서는 좀 하는데 매칭은 못하는 사람. 요즘 풋살 좋아하시는 분들 플랩 정말 많이 가시죠? 플랩 같은 플랫폼 때문에 요즘에 풋살하기 진짜 편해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좀 제대로 된 풋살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매칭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매칭만 하면 왜 이렇게 실력이 안 나오지? 왜 이렇게 잘하는 사람 많지? 하는 분들 계시죠? 문제는 바로 먼저 플랩풋볼과 진짜 풋살의 차이를 아셔야 되는데요. 플랩풋볼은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풋볼입니다. 오 대 오든 뭐 육 대 육이든 풋살공을 쓰기는 하지만 결국엔 풋볼입니다. 축구처럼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정식 풋살 룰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매칭은 일단 기본은 오 대 오입니다. 플랩은 구장이 작지 않으면 보통 육 대 육을 하는데요. 육 대 육이랑 오 대 오가 차이가 정말 큽니다. 풋살을 좀 사랑하고 좋아하는 분들은 아마 극심하게 느끼실 텐데요. 오 대 오 풋살 전술을 막 익히다가 갑자기 육 대 육을 하러 간다? 아, 제가 저번 킹스컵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 대 오랑 육 대 육은 진짜 완전 다르게 됩니다. 뭔가 내가 한 명 제껴도 계속 나타나고 패스를 뭔가 잘 넣어주는데도 수비가 또 나타나고 어 내가 막 아무리 제껴도 계속 제껴야 될 것 같은 느낌에다가 공간이 일단은 좀 안 보입니다. 뭔가 뚫을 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원수 때문에 많은 것들이 바뀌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매칭해서 잘하고 싶다? 그러면 가끔씩은 작아도 오 대 오에서 좀 많이 해보세요. 구장에 있는 인원에 대한 그런 감각이 좀 쌓여야 실제로 매칭 갔을 때도 내가 한 명이 집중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일 대일 개인 돌파를 하고 요즘에 뭐 아이솔레이션이라고 말하는 그걸 하더라도 나머지 세 명이 반대편에 있는 걸 캐치해야 할 수가 있는데 무작정 머리 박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수비수들이 어디 있는지 충분히 체크를 하려면 오 대 오에서 좀 감각을 좀 익혀야 된다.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실제로 매칭을 딱 하러 갔는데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편하게 플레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뭐 빠르거나 드리블이 좋거나 하시는 분들은 말이죠. 그래서 오 대 오 재밌습니다. 해보세요. 플랩과 정식 풋살에서 정말 다르다고 느껴지는 것, 백패스 룰. 플랩을 하는 분들은 뭐 보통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축구를 많이 보실 텐데, 제가 맨날 말하는 내용이지만 요즘 축구에서 후방 빌드업 진짜 많이 하죠. 뭐 오나나든 뭐 김승규든 뭐 후방 빌드업을 잘하는 골키퍼들이 되게 각광을 받잖아요. 그래서 플랩을 와도 후방 빌드업을 하십니다. 뭐 그렇게 하는 게 반칙은 아니니까 아주 좋습니다. 하셔도 되고 그걸 충분히 이용하셔도 됩니다. 단 조금 잘하는 분들은 하지 말고요.
진짜 풋살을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백패스를 룰에 맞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룰이 뭐냐? 공격 상황에서 상대방 터치가 있기 전까지는 딱 한 번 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골키퍼가. 그래서 골키퍼가 어디든 패스를 손으로 하건 발로 하건 한 번 끝났다. 그러면 우리 편이 다시 골키퍼한테 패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상대편 막기 전까지 말이죠. 왜냐면 매칭에서는 백패스 룰까지 적용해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내가 그 룰에 적응이 안 돼 있는데 골키퍼한테 주는 것만 익숙한데 상대팀이 압박을 하는데 백패스를 하면 안 된다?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압박 풀기 어렵습니다. 골키퍼가 던지는 것도 사실 안 좋아하실 수도 있으니까 굴려서 시작하는데 압박한다? 그럼 웬만하면 그냥 계속 뺏기거나 이상한 패스를 하거나 뭐 공격 찬스 그냥 끝납니다. 그러니까 플랩 가서 백패스 하는 버릇 없으시는 거 연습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매칭을 잘하고 싶다? 백패스를 멈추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수비. 사실 플랩에서는 수비를 설렁설렁 해도 뭐 티가 나지도 않고 수비를 또 너무 빡빡하게 하는 분위기도 아닐 때가 있어가지고 뭐 괜찮긴 합니다만 매칭은 다릅니다. 풋살은 아시다시피 일 대일 상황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경기 중에 말이죠. 그래서 내가 수비력이 없다면 상대방과의 일 대일 찬스에서 항상 제쳐질 확률이 높고, 그러면 우리 팀이 항상 주도권을 내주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편한테 어찌 보면 민폐를 주는 상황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오프더볼을 잘하는 상대를 만났는데 내가 수비를 좀 대충 한다? 따라가지 않고 뭔가 어, 이 정도면 축구에서는 이 정도면 되니까 놔줘야지 하는 순간 거기로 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수비를 열심히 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풋살을 이제 입문하거나 풋살을 제대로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은 수비부터 배우라고 하고 싶어요. 수비가 먼저입니다. 수비 진짜로. 그리고 체력 정말 중요합니다. 매칭하는 도중에 경기장에서 플랩처럼 좀 쉰다? 불가능합니다. 열심히 수비하고 공격하고 지치면 나가서 쉬어야 됩니다. 왜냐면 풋살은 교체가 무제한이죠. 그래서 경기 중에 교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너무 지친다 그러면 거의 보통은 공격 상황에 뭐 킥인에서 빡 나간다 이럴 때 교체를 합니다. 이 교체도 사실 좀 중요하지만 말이 길어지니까 끊임없이 공수전환이 되는 풋살에서 어느 정도의 체력은 무조건 필요합니다. 익히 알고 계시다시피 로테이션이라는 거를 하는데요. 로테이션에 내가 익숙하지 않았을 때는 쓸데없이 뛰는 거리도 진짜 많아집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불필요한 그런 동작들, 움직임 때문에 쓸데없이 체력적인 부하가 빨리 걸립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체력은 물론 심폐지구력도 의미를 합니다만 근지구력 또는 근육 피로도에 대한 얘기도 해당이 됩니다. 저의 경우에도 에프케이리그를 나갈 때 사실 진짜 막 했거든요. 잘 모르는데 열심히만 했거든요. 제가 솔직히 체력이 좋다고 생각했는데도 하다 보면 종아리가 올라오더라고요. 진짜 쓸데없이 많이 뛰고 뭔가 부하가 걸리는 움직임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풋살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걸 극복하기 위한 체력 훈련 하셔야 됩니다. 상대방과 비슷한 수준의 체력은 필수입니다.
공수 전환이 될 때 집중해야 됩니다. 플랩에서는 사실 골킥 상황에서 실제 축구처럼 그냥 골킥을 하죠. 풋볼이니까요. 하지만 실제 풋살에서는 골 clearance라고 불리는 던지기를 합니다. 사 초는 뭐 매칭이니까 정확하게 카운트를 하지 않지만 역습할 때 던지기로 풀어나가는 경우 진짜 많습니다. 공이 나갔다고 내가 축구처럼 잠시 쉰다 또는 안일한 플레이를 한다? 바로 두드려 맞습니다. 그리고 반대 상황, 상대팀이 했을 때는 빨리 정신 차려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뛰어나가야죠. 그리고 플랩에서는 코너킥이나 kick-in 좀 대충 하지만 제대로 된 매칭을, 제대로 된 풋살을 하시는 분들은 코너킥이나 kick-in에서 기본적인 전술 몇 가지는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잠깐 방심하면 골 먹습니다. 진짜로요. 그러니까 집중하세요. 마지막은 좀 슬픈 얘기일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실력 차이가 있다. 풋살 자체를 즐기는 팀은 사실 풋살 자체를 즐길 만큼의 실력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개중에는 선출도 있고 현역 선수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많지? 왜 이렇게 매칭만 하면 나보다 다 잘하지? 하는 기분이 드는 거? 당연합니다. 그래서 풋살을 늘고 싶어하는 초보분들 제 영상 가끔씩 보시면서 고수들과 비빌 정도는 한번 해보자고요. 그럼 여기까지.